고작
아가씨 소매가 속상해라.
조금 긁힌 것뿐인걸. 얼른 가자.
<laughs> 이거라도!
아가씨, 위험해요!
프리레 파리마 쿠키! 안 돼! 프리레 파리마 쿠키! 나 때문에.
아가씨, 다친 데는 없으세요?
난 괜찮아. 하지만 네가 저 쿠키가 던진 날카로운 지느러미가 널...
무사하셔서 다행.
어떡해. 나 때문에 네가 많이 아프지?
울지 마세요, 아가씨. 예쁜 눈물이 아까워라.
프리레 파리마 쿠키, 눈을 떠. 얼른 돌아가서 치료하자. 어?
이곳에 아가씨를 혼자 남겨두는 게 걱정이에요.
아니, 내가 널 지켜줄 거야. 어? 일어나 봐. 네 부드러운 몸이 굳어가.
아가씨, 제가 아가씨의 마음을 모른다고 하셨죠? 전 보석도 없고 인어도 아니니 아가씨 말대로 아가씨의 마음을 모를지도 몰라요.
프리레 파리마 쿠키, 더 말하지 마. 상처가 너무 커.
하지만 제가 아는 건 아가씨가 누구보다 따뜻하고 다정한 분이라는 거예요. 물결을 따라 부유하듯 여행하는 삶도 좋았지만 아가씨를 만나 이곳에 내려앉아 살 수 있어서 기뻤어요.
자꾸 그런 말 하지 마. 멀리 떠나는 것 같잖아.
나의 작은 진주 아가씨, 울음을 그치세요. 비밀을 알려드릴게요. 젤리해파리는 영원히 산답니다. 곧 다시 일어나서 아무 일 없다는 듯이 아가씨와 함께, 함께.
프리레 파리마 쿠키! 프리레 파리마 쿠키! 아, 안 돼!